아, 참깽깽매미 실패하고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여기 보면 유지매미가 있을 거예요. 유지매미 붙어있어요. 네, 이놈부터 예, 잡아볼게요. 잡았어요. 유지매미. 천마산에 유지매미가 붙어있을 줄이야. 제가 말씀드렸죠. 유지매미 보인다고. 어, 이놈 암컷인데요. 우와, 암컷이 잡았습니다. 근데 참깽깽매미 채집하려고 했는데 실패해버렸잖아요? 네, 실패해버렸습니다. 어. 울음소리가 너무 높이 위에 우는 건지 잘 안 보여요, 제 눈에요. 아까 아침에 한 마리 잡았는데 유지매미. 네, 가방, 가방 속에 있죠? 아, 여기 유지매미 아직도 많이 우네요, 여기가. 네, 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참깽깽매미 채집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 실패해버렸답니다. 아우. 내년에 참깽깽매미 채집을 기회 올 수도 있어요. 혹시 구월달에도 참깽깽매미 나오나요? 여기 유지매미가 엄청 많이 오네요. 음? 어? 저기에 유지매미 발견했네요. 보입니다, 보입니다. 유지매미 보여요. 네, 두 마리, 두 마리 잡았어요.
아, 여기 유지매미가 엄청 많네. 아이고, 와, 멋있네요. 어, 여기 날개가 좀 약간 찢어졌네. 통에 두면 예, 날개가 찢어질 것 같아서 예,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지만 예, 유지매미 한 마리만 예, 달성하기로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마칠게요.